안녕하세요 여러분, 더나은설비 이현수입니다. 이제 1285분의 감사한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올릴 영상은 제가 평상시에 일을 하는 영상이 아니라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던 이제 글인데 한 달 전이죠. 감사하신 많은 분들 덕분에 수익 창출 조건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한 달 수익이 얼마나 날까? 구독자 1000에 4000시간을 달성한 사람은 한 달에 수익이 얼마나 날까? 이거를 개인적으로 왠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주변에 있어도 물어보기도 그렇고 저도 궁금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올려보자. 얼마나 벌까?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공개를 해보면, 예, 8.7달러 나왔습니다. 8.7달러. 한 달 동안에. 그러면 8.7달러가 얼마야? 그래서 <laughs> 보면은 8.7달러. 예. 요즘 달러가 많이 올랐죠? 그래서 12,815원, 12,900원 나왔네요. 엄청난 숫자가 나왔습니다. 충격적인 것이 이제 지급 기준액이 있어가지고 100달러에 한 10만원이 돼야지 이거를 내가 수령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한 1년 남았죠? 네, 1년 뒤에 찾을 수 있는 <laughs> 돈인 것 같고, 8.7달러로 우리 집 사모님하고 맛있는 거를 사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거는 그렇고, 번 돈은 번 돈이고, 물론 아직 내 통장에 들어오진 않았지만 내가 벌기만 했냐? 아닙니다. 저는 유튜브를 위해 돈도 썼습니다. 2018년도 8월에 유튜브를 시작을 해가지고 오래됐네요. 나 얼마 안 된 줄 알았는데 거의 1년 한 8개월 됐네요. 이제 중고로 액션캠을 샀고, 이게 55만원. 액션캠만 살 수 없겠죠? 이제 액세서리, 뭐 거치대, 배터리 뭐 이런 거 좀 사야 되고, 이제 일을 하다가 제가 영상을 촬영도 하고 이제 편집까지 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작년 10월부터 이제 편집자님을 좀 어떻게 부탁을 해가지고, 예, 대략 어제까지 해가지고 영상 17개, 쇼츠 17개 해서 한 200만원 정도 지출. 유튜브로 나간 현찰이 대략 한 265만원 정도 되네요. 이건 대략적인 거예요. 뭐 제가 크게 크게 그냥 정해본 거고, 요게 이제 좀 그건데, 요게 이제 촬영 시간, 이제 작업 현장에서 촬영을 하다 보면은 작업 시간이 좀 늦어져요. 어찌 보면은 빨리 끝내고 빨리 나가야 되는 게 저희의 좀 일인데 그게 좀 늦어진다는 단점. 컷 작업. 이 컷 작업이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촬영을 했다. 그러면은 풀 영상이 거의 한 두세 시간 돼요. 근데 이거를 편집자님께 이렇게 전달을 해버리면은 당연히 편집 비용도 올라가기도 올라가는데, 편집자님이 우리 업종이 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전달하고자 하는 장면을 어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이제 전달을 해주지요. 이 시간 엄청 걸립니다. 이게 진짜 시간이 엄청 걸려요. 거기에 따른 이제 정신적 데미지, 이제 돈으로 이제 이거는 환산이 불가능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저는 이게 참 좋은 말인데요. 이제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전문적으로 유튜버를 한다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닌데, 지금 제 주 광고가 이제 블로그듯이 유튜브도 제 광고 중에 하나기는 한데, 나중에 이제 10년 뒤, 뭐 5년 뒤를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투자한다 생각을 하고 <laughs> 열심히 또 돈을 퍼부을 거고요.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 이게 맞는 말 같아요. 이게 저의 뭐 흑 역사일 수도 있지만 저의 과거를 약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제 애니클리닝이라는 이제 세탁기 청소, 에어컨 청소 일로 이 일을 시작을 했고, 자영업을 시작한 지는 한 이제 9년 정도 되네요. 10년 조금 안 되는. 이때도 제가 정말로 너무 기계치여가지고 하루에 일을 3개를 하면 그 중에 1개가 AS였어요. 세탁기가 떨려요. 뭐가 물이 새요. 꾸준하게 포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포기를 하지 않고 이렇게 파주맘에 올라왔던 사진이고, 요렇게 요것도 이제 파주맘 고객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었죠. 아우, 지금 하라 그러면 때려주도 못할 일인데, 저는 세탁기 청소로 되게 파주랑 일산에서 이제 유명했습니다. 나름 그렇게 생각하고 일도 엄청 많았고, 이렇게 재밌게 일을 하다가 이제 설비 일로 전향을 하죠. 설비 일은 이제 2018년 아마 변경을 했을 거예요. 더나은설비라는 상으로 이제 2018년도로 변화를 하고, 1년 사이에 이제 홈케어 일을 하면서 지금의 더나은설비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지금도 잘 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저도 실패 엄청 많이 했습니다. 대표적인 실패 이렇게 몇 가지 뽑아보면, 요거, 이게 뭐냐면 이게 설비하시는 분들은 알 텐데, 이게 강남에 있는 개포동에 있는 아파트 하수구예요. 제가 옛날에 하수구 뚫었을 때 하수구 뚫다가 하수구에 빵꾸를 낸 거예요. 그래서 밑에 층이 물난리가 났죠. 이제 강남에 오랜만에 지금 아파트 이름은 <laughs> 내가 공개하진 않겠지만 부동산가 보니까 26억이더라고요. 26억짜리 아파트 하수구를 뚫다가 구멍을 내가지고 밑에 집 천정에 물난리를 냈습니다. 아주 식탁 끼고 뭐고 거실이고 난리가 났었어요, 이때.
이때 1차적으로 진짜 죽고 싶다는 생각이 처음 한번 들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한 일주일 뒤 이제 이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거 수도 파이프예요. 벽 안에 있는 수도 파이프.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이게 온수기 달다 이렇게 됐어요. 온수기 달다가 전기 온수기 설치하다가 수도 안에 있는, 벽 안에 있는 수도를 찍어 먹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그 건물 단수시켜야 되는데 1층이 식당이었어가지고 건물 단수시키니까 식당 아저씨 영업해야 되는데 아주 개거품 물면서 뭐라 뭐라 하고 주변에서 싸우는 줄 알고 경찰도 왔었어요. 이때도 진짜 죽고 싶다라는 생각 한 번 더 들었죠. 그리고 요겁니다. 요거 뭔가 느낌 오시나요? 여기 강남 역삼역 앞에 있는 빌딩이에요. 요 건물에, 이게 건물이 44층인가? 네, 제가 통신 날려먹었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제 맷집이 좋아져가지고 죽고 싶다라는 생각까지는 안 들고 그냥 마음고생 많이 했던 뭐 그냥 현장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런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았는데 대표적인 것만 보여드린 거예요. 남들에 비해서 사고가 굉장히 많았고 그거를 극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처럼 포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고 앞으로 더 큰 사고가 있을 수도 있고 더 나쁜 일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기 위해서 더더욱 노력을 할 것이고요. 그러니까 유튜브 이제 시작을 하셔가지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이런 영상을 전하고 싶고, 저도 전문 유튜버가 되겠다 이게 아니라 하나의 분야에 내가 꽂혔으면은 뭐 꾸준하게 꾸준하게 하다 보면 언젠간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고, 열심히 하다 보면 거기에 부응하는 더 좋은 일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잘 부탁드리고 제 영상 자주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했네요. 평상시에 궁금하셨던 이제 유튜브 초창기 시작한 사람의 수익 제가 쿨하게 공개를 해서 소주값 13,000원 정도 수익 났다. 이걸로 저는 애기 엄마가 좋아하는 참이슬, 제가 좋아하는 이지백, 안주는 제가 조금 더 돈 보태서 맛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더나은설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